그러니까 원래 술집이라는 거는 레벨이 낮아질수록 진짜 손님층이 또라이들이 진짜 많아요. 트랜스젠더 바는 일을 못할 곳인가 봐. 얼마나 일하고 그만두는 거예요? 트랜스젠더 바는 트랜스젠더 분들이 일하기는 편해요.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쇼가 없는 가게는 일하기가 편한데 웨이터가 일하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진짜 웨이터가 일하기에는 나는 진짜 일을 어려운 일을 많이 해본 사람인데 내가 진짜 정신적으로 가장 힘든 일을 뽑으라 그러면 게이바랑 트랜스젠더 바가 정신적으로 제일 힘든 일인데 이게 왜 힘드냐면 게이바는 손님 때문에 정신적으로 너무 피폐해지고 트랜스젠더 바는 같이 일한 트랜스젠더 누나들 때문에 정신이 너무 피폐해져요. <gasps> 진짜 말도 못해. 아, 말도 못해. 웨이터를 약간 노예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 그 돈 받고 일할 만한 공간은 아니야. 어렸으니까 이제 지금에서 일하라 그러면 절대 안 해. 정말 배려라는 건 진짜 배려가 없는 가게예요. 근데 괜찮은 누나들도 많아. 트랜스젠더 바 일하면 괜찮은 누나들도 많은데 드물지. 드물어. 웨이터한테 잘해주는 누나들은 드물어. 트랜스젠더 누나들 때문에 왜 힘드냐면 배려해주는 누나들은 배려를 해주는데 뭐랄까 생각을 해보면 이게 트랜스젠더 누나들이 팁을 받는 문화가 있잖아. 예를 들어서 손님 지갑에서 5만 원이 나오면 웨이터가 받는 것보다 내가 받는 게 이득인 거잖아. 따지고 보면 웨이터도 그렇고 트랜스젠더도 그렇고 팁을 받는 게 메인이 되는 거잖아 거의. 월급은 사이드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빠 팁 좀 줘 이랬는데 웨이터한테 5만원 나가면 남아있는 현금이 예를 들어서 5만원밖에 없어. 그럼 내가 받을 10만원이 웨이터한테 5만원 뺏기는 거 아니야. 그러면 웨이터 차라리 2만원 주고 내가 8만원을 가져가는 게 낫지. 그래도 웨이터를 의무적으로 돈을 타주긴 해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내가 받는 돈이 적어지면 안 되고 웨이터 돈은 적게 타주는데 나는 돈을 많이 벌어가야 되고 그리고 나는 술집에서 일하는 귀한 아가씨니까 내 잡일거리는 웨이터가 해줘야 된다라는 마인드가 많아요. 그래서 가게 출근해갖고 옷을 갈아입잖아. 그럼 홀복으로 갈아입으면 자기 밥 처먹는 거 같이 다 웨이터가 주문을 해줘야 돼. 밥 처먹는 거 주문해줘야 되는 것도 내가 해야 되고 뭐 옷 드라이 클리닝 받아야 되는 거 있잖아. 드레스 길이가 이런데 그냥 그거 들쳐업고 세탁소 가갖고 드라이 클리닝 받아달라고 해야 되고 가끔가다 말 같지도 않은 걸로 막 부탁할 때가 있어. 예를 들어서 막 30분 걸어가서 도착해야 될 거리인데 어머 거기 가서 닭발 먹고 싶은데 닭발 좀 사다 줘. 그럼 가서 사다 줘야 돼. 만약에 그 트랜스젠더 부탁을 안 들어주면 트랜스젠더 사이에서 밉상을 받아갖고 웨이터 팁 5만원 받을 거 2만원 받는 거야. 그럼 나는 그러니까 누나들한테 헌신적으로 대해야지 내가 10,000원이라도 팁을 더 받는 그런 경우야. 빵 셔틀이야. 진짜 빵 셔틀이야. 근데 재밌는 얘기가 뭐냐면 트랜스젠더 바 웨이터는 일반 룸사롱 웨이터보다 약간 더 할만해요. 왜냐면 트랜스젠더 바는 그래도 게이도 친정 식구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 트랜스젠더 바지만 웨이터가 게이면 그래도 우리 친정 식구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
근데 룸사롱 웨이터 같은 경우는 난 아가씨고 넌 남자 웨이터, 그냥 허드렛 일 하는 새끼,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룸사롱 웨이터가 진짜 제일 힘든 건 룸사롱 웨이터가 제일 힘들고, 그 밑에가 트랜스젠더 바 웨이터. 근데 트랜스젠더 바 웨이터는 그 아가씨들이 심부름하는 것보다 아가씨들끼리 싸우는 걸 계속 눈으로 보는 게 그게 너무 힘들어. 룸사롱에서 만약에 싸움이 나면은 조폭들이 내려와서 룸사롱 아가씨들 진짜 완전 분리시키고 막 그냥 싸우지 못하게 하는데, 트랜스젠더 바는 조폭 같은 경우가 많이 안 껴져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젠더들끼리 싸우면은 진짜 가게가 다 살림이 다 부셔져요. 컵 집어 던지고 머리 끄댕이 잡고 막 싸우느라 머리카락 막 땅바닥에 난리도 아니고 막 뭐 커피포트 박살 나 있고, 그리고 뭐 포스기 박살 나 있고, 계산기 박살 나 있고, 컵이랑 컵 뭐 음료수 다 터져 있고, 뭐 술병 깨져 있지, 그리고 벽에 무슨 술병 같은 거 묻어 있어갖고 다 근데 그거를 다 웨이터가 치워야 되는 거잖아. 근데 부셔지는 경우가 진짜 많이 안 부셔질 것 같잖아. 생각보다 진짜 많이 부셔져요. 얼마나 부셔져 있냐면 얘들아, 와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 정도로 가게가 개박살이 나 있어. 그럼 그걸 하루 종일 쓸고 닦고 해야 돼. 근데 싸우는 게 진짜 트랜스젠더 바는 일주일에 두 번, 한 번은 무조건 누구랑 누구랑 싸워요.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웨이터가 과연 누구 편을 드냐에 따라서 내 입지가 병신이 되느냐, 거기서 그냥 계속 일을 하느냐가 결정이 나요. 예를 들어서 아가씨 A랑 B랑 싸우면 나는 무조건 중립을 지켜야 되는데, 누가 봐도 얘가 잘못한 일이라도 나는 중립을 지켜야 돼. 이게 사람이 싸우는 걸 계속 보잖아. 나도 또라이가 돼요. 그러니까 젠더바는 아가씨들끼리 싸우는 게 제일 힘들고, 룸사롱은 아가씨들 이제 스트레스를 웨이터로 풀려고 하는 그게 제일 힘들고, 그리고 호스트바 웨이터 같은 경우는 안 힘들어. 호스트바 웨이터는 진짜 안 힘들어요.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 왜냐면 호스트바 웨이터 같은 경우는 손님이 오잖아? 그러면은 그냥 게이 호스트바 기준을 얘기하는 건데, 그냥 저 새끼도 게이고 나도 게이고 뭐 아유 그래 아유 내 동생 이쁘다 막 이러면서 막 타주고 그러고, 그리고 만약에 손님이 나가잖아. 그럼 선수들이 만약에 게이 호스트바 안에 20명이 있으면 20명이 다 테이블을 치워줘요. 예를 들어서 손님 나가갖고 막 술병 막 3개 있고 컵 막 40개 깔려있고 안주그릇 막 5개 있고 재떨이 막 50개 깔려있고 막 그래도 선수들이 자기 어차피 테이블 안 들어갔으니까 심심하잖아. 그냥 그거 다 한 개씩 들어다가 주방에 갖다 놔줘, 선수들이. 그럼 그거 다 그냥 설거지만 하고 그냥 그렇게 하고 세팅만 해놓으면 되는데, 세팅도 막 다 도와줘, 선수들은. 아니 같은 남자로서 으쌰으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랄까 소속감 같은 게 있어. 호스트바는 다른 가게랑 다르게 소속감이라는 게 좀 있어요. 룸사롱은 어딜 가도 내가 외모가 이쁘거나 출중하면 똑같은 대우를 받잖아. 근데 호스트바 같은 경우는 남자들끼리의 텃세도 무시를 못하지 사실. 그치? 남자들끼리 처음 왔을 때 가게 옮기는 그 텃세도 무시 못하고, 그리고 손님층 관리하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내가 가게를 옮긴다고 한들 내가 데리고 있는 손님들이 내가 일하는 호스트바로 올 장담도 없고. 근데 룸사롱 같은 경우는 남자는 여자한테 미치면은 이 A 가게 아가씨가 B 가게로 옮기잖아. 그럼 남자들 다 B 가게로 가요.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는 달라. 내가 이 남자가 좋은데 가게를 옮겼어. 그래도 여자들 같은 경우는 정이라는 게 있어서 어머 난 마담 오빠랑 친한데 그래도 아우 이거 한번 가고 다시 나 마담 오빠 보러 갈래 이러고 원래 가게로 가니까 이게 약간 호스트바랑 룸사롱이랑 일하는 게 달라. 그러니까 호스트바 선수들은 잘 가게를 안 옮기려고 그러니까 소속감이 생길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선수들끼리 진짜 친한 경우가 많아. 뭐 안 친한 가게도 있겠지만 엄청 친해요. 호스트바 선수들끼리 진짜 친해. 웨이터랑도 진짜 친하고. 그리고 웨이터들이랑 친해지면은 가끔가다 웨이터들이 술 빼는데 존나 도와줘. 그냥 자기도 선수라고 생각하고 그냥 술 빼는데 몰래몰래 도와줘. 그 술도 자주 먹어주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웨이터한테 진상을 잘 안 부릴라 그래. 응. 근데 이제 룸사롱 같은 경우는 일단 내가 제일 잘난 사람인 거야. 내가 손님을 많이 데리고 있으면 내가 가게보다 월등한 아가씨라고 생각을 해. 응. 근데 맞는 말이고 사실 틀린 말은 아니야. 응. 내가 만약에 이 가게 나오면 내 매출, 내 앞으로 팔린 손님들이 다 B 가게로 움직일 걸 그냥 그 생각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웨이터한테 굳이 안 잘해도 다른 가게 가면은 웨이터들이 알아서 나한테 먼저 잘할 텐데 내가 굳이 얘한테 잘할 필요가 있나? 약간 이런 게 있어. 응. 여자들 많은 집단이 무서운 게 아니라 상황적으로 보면 이게 당연한 거야. 당연하지. 내가 잘났는데 굳이 남한테 굽힐 필요가 뭐가 있어. 내 자체가 잘났는데. 그냥 그런 거지. 뭔 말인지 알았지? 그 다음에 게이 가라오케 직원은, 그러니까 원래 술집이라는 거는 레벨이 낮아질수록 진짜 손님층이 또라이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가라오케 같은 경우는 사실 화류계 레벨로 따지면 호스트바, 룸사롱 이런 데보다 한참 떨어지는 게 가라오케잖아. 근데 다른 가라오케랑 다르게 게이 가라오케는 뭐 음란적인 건 없어요. 진짜. 이거는 보시는 게이들이 증빙할 수 있는데 가라오케 같은 경우는 게이 가라오케는 약간 음란한 건 없어. 근데 손님들이 가라오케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술값은 싼데 우아 떨긴 너무 좋아. 술값은 룸사롱 호스트바보다 현저히 싼데 우아 떨긴 너무 좋아. 내가 위스키 하나 깔아놓으면은 그냥 그게 우아인 거야. 왜냐면 내가 위스키를 까면 상대적으로 맥주 먹는 손님들이 있기 때문에 맥주보다 내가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들어서 우아 떨기 딱 좋아. 딱 칵테일 바처럼. 그러니까 이게 나는 니네들보다 잘났어라는 기본 배제 마인드가 생겨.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잘난 사람들이고 직원들은 나를 위해서 헌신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그런 강박이 있어. 기본적으로. 너네들은 홀대해도 되는 직원. 이러기 때문에 가라오케 직원들이 원래 힘들어요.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가라오케 손님들이 제일 약간 그러니까 가게마다 스트레스 받는 정도는 다른데 나는 트랜스젠더 바가 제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정신적으로. 왜냐면 싸우는 걸 맨날 보는 게 정말 사람이 온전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내가 트랜스젠더 바 웨이터를 거의 한 15명을 꽂아줬어. 한 동네의 웨이터를. 그러니까 웨이터 짬밥이 제일 오래되니까 다른 가게에서 웨이터 구해달라고 나한테 연락이 오면 그냥 꽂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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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웨이터들이 하는 말이 다 똑같아.
여긴 일할 때가 아니야. 사람이 일할 때가 아니라고. 다 똑같아. 어떻게 이렇게 맨날 싸우냐고. 맨날 이렇게 험담하냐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가 나온다니까. 물론 안 그런 누나들도 많지만 일단은 못된 짓 하는 게 눈에 잘 보이는 법이라고. 그런 모습만 보니까 사람이 이제 또라이가 돼. 그래, 부정적인 거 많이 보면 진짜 사람 이상해진다니까.